아, 시나브로 독서 포럼의 이 별명은 이 신나브로입니다. 시나브로, 신나브로. 그래서 우리는 이 시나브로 독서 포럼이기 때문에 시나브로 독서 포럼의 별명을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웃음으로 시작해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항상 인상을 펴고 웃는 해피 어디 갔어? 해피, 해피. 한번 웃음 한번 한번 이렇게 보시겠어요?
어, 혼자 어떻게 하라고요? 박장도세로?
네, 웃음을 시작해야죠. 그래서 너무 빨리 갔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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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삐뚤어졌다.
지금 볼까요?
삐뚤어졌어.
삐뚤어졌어.
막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저기가 올라가서 오른쪽이 올라갔어요.
아이고. 아, 시나브로 독서포럼에 오신 여러분을 아, 천복을 천복을 해서 이 복을 진짜 드리려고 그래요.
나 만복 받을래.
뭘 드릴까요? 이거 뭐 같아요? 이거. 그쵸?
흑진주.
조개 속에 조개 속에 뭐예요?
흑진주.
진주.
진주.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진짜 이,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보물 진주를 받으시는 여러분들을 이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새로 오신 거기 사장님 축하드리고요.
발표
김영선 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빨리
환영합니다.
마지막에 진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웃음을 이렇게 유머로 시작하는 행복한 아침 저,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아, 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보이나?
재수 없는 놈은 곰을 잡아도 웅담이 없겠지요?
뭐가 없어요? 아, 저, 저 사람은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이게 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티켓이에요.
뭐,
자, 다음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목이 뭔지요?
웅담.
제목, 재수 없는 놈은 보물 잡아도
어떻게 웅담이 없을 수 있어요?
간이.
아니, 뭐, 유머, 유머라니까 유머.
아.
그리고 버릇, 버릇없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일은 뭘까요?
야자.
저요.
아,
야자.
음주운전을 가장 싫어하는 외국어는 어딜까요?
불어.
불어. 왜요?
네?
왜?
후 불어.
아, 프랑스 아니고요? 프랑스어 같은데?
외국어.
아니,
외국어라 외국어.
아, 불어, 불어, 불어.
불어, 불어.
아, 그러구나.
너무 잘 알고 있어.
아, 이건 뭐죠? 깎아달라는 대로 다 깎아주는 것은?
뭐 이발소, 이발소.
아, 그러구나. 시장 아니고? 아, 여기 나와버려가지고 다시. 다섯 발알 집과 집을 한 군데 묶으면 열두 개 되잖아요. 이걸 보고 뭐라 그럴까요? 몇 다발 될까요?
한 다발이죠.
아, 너무 쉽나? 다음 주에는 좀 어려운 걸로 하겠습니다.
다 아유,
답을 빼야지. 처리를 안 했지.
연하게 해놨는데 눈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책을 보니까요, 이 생각의 지도지 않습니까? 생각의 지도, 그죠? 이 동양과 서양을 이렇게 바라보는 시선, 이게 생각의 지도인데, 아까도 이제 대표님 말씀드렸지만 이 생각에 따라서 모든 게 바뀐다잖아요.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고 믿은 대로 이루어지고, 그렇죠? 상상력은, 그렇죠? 모든 상상력을 통해서 여기 무슨 신비로운 게 다 일어나지 않습니까?
지구를 품고도 남아요.
상상력은 그래서 이제 우주를 품고도 남고, 상상력에 의해서 우주선도 왔다 갔다 했고 휴대폰도 나왔고 다 된 거잖아요.
품고도 남, 남아요.
그래서 이 상상력이 이 동물하고 다르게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그 귀중한 보물 같아요. 아까 이 조개 속의 진주, 보물, 이 상상력, 그렇죠? 책을 읽는 거, 그러니까 강아지가 이 자기가 저녁에 반성한다면서 책 읽는다면서 책 보는 강아지 못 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사람은 이렇게 이 생각의 지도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요. 사람은 이렇게 이제 자기가 일기도 쓰고 반성, 과거도 반성하고 미래를 계획하는데, 그렇죠? 강아지가 밤늦게 돼가지고 아, 어제는 내가 옆집 강아지한테 너무 잘못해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강아지 못 봤죠? 아, 그래서 사람은 그 강아지나 다른 이 송, 송아지나 이렇게 다른 짐승과 비해서 너무나 이렇게 상상과 상상력과 생각을 주신 거예요.
생각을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남은 여생이 여기는 육십 년, 오십, 육십육 년, 칠십 년 남았잖아요. 그 여생을 진짜 재밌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이렇게 이 생각의 지도 이렇게 보면 동양과 서양이 간단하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 뭐예요? 동양과 서양이? 코가 크다, 뭐 코가 작다, 노랗다, 코가 많다. 너무 알고 있는 상식이 많잖아요. 그렇죠? 키가 크다, 키가 좀 작다.
피부가 하얗다, 누렇다.
그렇죠? 아, 그리고 좀 바보스럽다, 우린 똑똑하다. <laughs> 그런 것들이 많은데 이 책에서는 사실 좀 딱딱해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책은 좀 재미있고 막 그러는데 딱딱하고, 그래서 예, 그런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 보면 이제 전체를 보는 동양과 또 이렇게 부분적으로 보는 서양, 그리고 보면 이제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종합적으로 보고 또 분석하고 이런 보면서 동양과 서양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빛과 그림자도 어려웠는데 진짜 대단한 천재셔.
그러니까 동양은 이제 품어 안으라는 자세로 이렇게 타협을 많이 하는데 서양은 항상 논증하고 맞고 틀리고 따지는 부분이잖아요.
이기죠.
그런 부분에서 이 지금 동양과 서양이 서로 발전해 왔는데 의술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서양은 진단해서 안 좋으면 딱 찢어서 <laughs> 수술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서양 남 여기 동양은 진맥에서 침 낫고 또 한약 먹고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전체를 다. 속을 다스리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차이가 많은데 적절히 조화하면서 발전해 오지 않았나 생각을 많이 해봐요. 그래서 이제 오십일 페이지 보면은 볼까요? 예, 보면은 이 동양이 더불어 사는 삶과 서양이 홀로 그러니까 사는 삶이 있는데 이제 다 보셨죠? 예, 보셨으면 덮으시면 됩니다.
네.
네. 뭐 봤던 걸 봐야 되니까 또 보시면 돼요. 네, 웃으면서 봅시다.
아유, 씨.
다음에 이제 이 동양인의 이제 외모와 음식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고 방식이 완전히 틀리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보면은 이제 서양도 그렇고 동양도 그렇고 이 철학이 많이 발전해 왔잖아요. 봤을 때 이제 서양은 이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를 통해서 계속 발전이 되어서 사상이, 그렇죠? 비씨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뭐 너 자신을 알라 이렇게 개인적인 이 사상에서 시작해가지고 동양 같은 게 뭐예요? 공자와 맹자와 노자 뭐 해가지고 이런 이렇게 뭐 이런 사상적인 거, 사상도 좀 다르죠. 공자 사상 이런 것은 동양 사상은 이 뭐냐니까 합해주는 이런 그런 문화고, 여기는 너 자신을 알아라 이런 식으로 보면 이제 개별적인 그런 이제 사상으로 발전을 해왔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들이 지금까지 생활 습관까지 모든 변화가 지금까지 이 천년, 이천년이 지나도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 해가지고 그랬을 때 이제 서양 사람들은 이 독립적인 사회에 살기 때문에 이 보면은 이렇게 독립심이 강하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애가 태어났을 때 딱 태어나서 뭐 좀 일정 시간 지나면 바로 이 옆방에서 자기 방에서 재우고, 우리가 우리나라는 초등학교 들어가고 중학교 들어가서도 계속 같은 방을 쓰고 그런 문화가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동양인들은 상호 의존적으로 많이 이렇게 발전되어 와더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동양하고 서양하고 계속 병행해서 나가는데 지금까지도 어디가 잘 됐다 안 됐다 그것보다도 그 문화기 때문에 이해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문화기 때문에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정의를 해봤는데요. 이 동양의 관점과 이제 서양의 관점을 봤어요. 그래서 동양은 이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 그 다 속하지 않은 집단을 봤을 때 동양 사람들은 자기가 속해 있다. 저도 마찬가지로 중학교 동창 모임을 제가 한 삼십 몇 년 만에 나갔어요. 나갔는데 같은 동기래요. 같이 공부를 하고 같이 졸업했는데 얼굴도 못 봤어. 얼굴도. <laughs> 처음 보는 친구야, 친구래. 그러니까 말을 이제, 이제, 이제 놓쳐. 그러면서 그냥 친해져 버린 거야. 바로 이렇게 동화가 되죠. 이렇게 집단에서 바로 이렇게 친해지면서 삼십 년 동안 알고 지낸 것 같이 대화가 돼요. 그러면서 되는데, 그렇게 돼서 이제 그 동양인들은 그래서 이 자신이 속한 내 집단에 대해서도 강한 이 애정을 보인다 이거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서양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이렇게 그런 일이 있을지라도 서양 사람들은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삼십 년 전에 나와 같은 학년이었지만은 지금은 별개. 그래서 이렇게 별개로 이 자아가 내 집단 안에 포함되지 않고 이렇게 따로따로 이 독립적인 관점에서 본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서양인하고 동양인하고 관-, 단점인데, 그 동창회 나가면 삼십 년 만에 만나는 동창이 있잖아요. 동창인데도 그냥 그때 만나니까 아 그러냐 친해진 것 같이 하지만은 친해져 버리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그런 부분이 이 동양인의 특성이고 그렇게 돼요. 네, 그런 부분이 이 동양인하고 서양인하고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차이점을 보니까 이 볼펜을 선물로 주면은 저도 마찬가지로 습관적으로 볼펜 주면은 이렇게 까만색 아니면 청색을 골라요. 근데 서양인들은 그렇지 않고 아주 특별한 거 뭐 보라색 색깔부터 모양부터, 그렇죠?
열두 가지 있는 거. 열두 가지 있는 새.
우리 나, 나, 나 같은 경우도 이제 해외여행을 갔다 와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볼펜을 딱 여러 가지 주면은 그 중에서 가장 그 모나지 않고 평범하고 까만색이고 파란색 이런 거 고른다 이거죠. 이 고정관념이죠. 그러니까 동양 사람들 대부분 그렇고 서양 사람들은 모험심이잖아요. 모험심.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희귀한 색의 볼펜을 고르고 그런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서양인들은 항상 눈에 띄고 띄고 싶어하고 모험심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탐험을 해서 아메리카 신도를 발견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동양 사람들은 있는 것 자체에서 변화를 싫어하는 그런 모양으로 살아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학교에서도 동양인은 이 더불어 사는 법을 가르쳐주고 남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된다. 그래서 그런 걸 가르쳐주는데 서양 사람은 다르죠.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아들이, 딸이 특별한 존재로 인식되게끔 가르쳐줘요. 너는 특별한 인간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때 이 전달하는 과정이 틀린 것 같아요. 동, 동양인하고 서양인하고. 그래서 우리도 지금까지 이 살아온 인생을 자식한테 그대로 이렇게 이 전수해가는 그런 과정에서 이 인격이 그렇게 가서 형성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이점 보니까 또 이 우리는 또 동양 사람 사람들은 공동사회를 많이 하잖아요. 공동사회 뭐 네 거 내 거 우리 거 다 똑같다 이거. 그렇지만 서양은 아주 이렇게 너 나 해서 아주 이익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고 너는 너 나는 나 그런 이 개별주의성 이 그런 게 이제 서양이죠. 너무 이제 아는 거니까 교수님이 다 감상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맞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의사소통도 마찬가지예요. 서양 사람들하고 동양 사람들하고, 동양 사람들은 항시 그렇죠, 그렇죠? 이 경청. 그러니까 듣는 거 남들이 한 오십 분 얘기하면 오십 분 듣고 내가 십 분 얘기하고 경청의 습관이 많이 이 대화를 해서 책도 많이 나와 있어요. 경청에 대해서. 경청이 최고다. 그렇죠? 경청 이득 해가지고 듣는 것이 득을 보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서양 사람들은 자기가 어떻게 의사표현하는가 이게 초점이야. 어떻게 해서든 내가 뭔가를 좋은 걸 막 발표해야 된다. 예, 그런 경쟁적인 그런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서 동양과 서양이 많이 차이 나고 공자 사상에도 그런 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동양인은 이 알게 모르게 이 공자, 맹자, 그 노자 사상이 쭉 조금씩 나와서 우리나라도 옛날부터 해가지고 동의보감부터 해가지고 조선시대 계속 내려오니까 그런 문화가 지금까지도 동양의 그런 주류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동양의 핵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서양은 저렇게 이제 유럽 쪽으로 보고 있고 유럽하고 미국을 했을 때 그랬을 때 이제 그 어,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이게 보면은 사고방식인 것 같아요. 직장 생활했을 때 십오 년 동안 열심히 얘기, 일했고 그 회사에 기여를 많이 했어요. 그랬을 때 회사에서 그 일 년 동안에 최근에 일 년 동안 실적이 딱 한 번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서양에서는 야, 이 사람이 이제 능력이 다 했나 보다. 그러면 해고해도 되겠다. 회사 입장이죠. 우리나라 사람은 어떻게 돼요? 동양은 이 사람이 <coughs> 십오 년 동안 너무 기여를 많이 했는데 일 년 동안 실적이 안 좋네? 아, 그래도 이 사람을 우리는 품고 가야 된다. 절대 해고 안 하죠. 이런 부분에서 차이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동양인과 사이, 서양인은 차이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항시 동양인은 타협하고 타협하고 이런 부분이죠. 그랬을 때 이제 동양인은 그래서 이제 그 상호 의존적이고 서양인은 이 독립성 이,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데 칠십구 페이지 한번 봐볼까요? 칠십구 페이지.
벌써 다 뭐라고 또 뭐라 그러지?
예, 칠십구 페이지 뭐 나왔어요? 네, 자꾸 이렇게 끼어들면 안 됩니다. 칠십구 페이지 보면은 이 동, 맨 밑에서 두 번째 보면은 동양인은, 음, 동양인은 이 상호의 의존적인 사이에서 살기 때문에 이게 자기 전체의 일부분을 본다. 그 밑줄 그어놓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책을 한번 더 펴본 거예요. 자, 덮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동양인들의 이제 성공이란 거는 자기들이 속한 집단, 그쵸?
아, 그렇게 왔어.
시나브로 독, 독서 포럼에서 성공이 나의 성공이야. 맞습니까?
네.
예. 맞죠. 그렇죠? 그렇죠. 서양인은 어떻게 돼요? 개인의 업적을 의미하고 서양인들은 자기 자신을 많이 강조를 하죠. 그런 부분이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때 이제 이 병이 생기면은 마음의 병도 있지만은 저기 몸에 대한 신체적인 질병이 생기잖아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도 이 서양 사람들은 진단 나서 수술 많이 하고 동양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침과 한방을 많이 이용하죠. 맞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하는데 이 근데 한방 처, 이제 처방에 이제 문제점인데 알면은 참 좋은데 모르면은 참 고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대부분이 여섯 시 반에 일어나셔가지고 세면하고 일곱 시에 출발해서 여덟 시 한 시간 걸리잖아요. 그죠? 그렇게 힘들게 왔어요. 와가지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한 중요한 거 한 가지 동양 서양 다 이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가지 좀 상식적인 거 한 이 분 정도 보겠는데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든 행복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가
텔레비, 텔레비 나왔던 거 아니야?
조금 키워주세요.
스피커 연결 안 돼요?
스피커 연결 안 되니까.
안 돼요? 아, 저거.
아, 약을 잘못 먹었구만.
한약재, 한약재.
건강을 미끼로 펼쳐지는 약재시장의 위험한 상술과 믿었던 한약의 터무니없는 배신. 몸보신을 가장한 한약재의 두 얼굴을 불만제로가 들여다봤다. 네, 여기 불만제로인데요. 네. 네? 믿었던 약재에 뒤통수 제대로 맞았다는 한 제보자. 무슨 일인가 했더니
누가 손질하려고 보니까는 번쩍이는 게 있어서 뭔가 싶어가 탁 뜯으니까 안에 비닐이 있는데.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도 상상도 안 되는 상황. 불만제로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기로 했다.
이거예요, 이거. 예. 예, 겉으로 보면 멀쩡한데, 예, 봐 이런 데 사이사이에
만들었나
이게 색 입힌 거네요. 그 영지버섯.
요리 봐도 저리 봐도 눈을 비벼봐도 영지버섯 한가운데 잘 잡고 있는 이것의 정체는 분명 비닐 되시겠다.
만들었어?
자, 여기 색깔 물감 보이죠? 붉은색 비닐에 이게 영지버섯 위에 색 입힌 거예요. 이게 완전 독약이죠. 이거는 그냥 일반 독약도 아니고.
아니, 아, 아까 저기 앞부분 조금 못 봐가지고 한 십오 초 정도 볼게요.
살 꽃다운 나이의 딸을 하늘로 먼저 보낼 수밖에 없었다는 엄마. 딸의 사진을 꺼내볼 때면 아직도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고 했다.
우리 아이들도 못 가고 죽었어.
좀 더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어 먹였던 한약. 그러나 복용 삼 개월 만에 딸의 간은 십 퍼센트로 줄어들었다.
약조차도 어떤 게 들어갔다고 정확히 그 당시에 가르쳐줬으면 그걸 갖고 다른 데 가서 하다못해 상담이라도 해봤으면은
응?
여기 보니까 여기 이제 그 여기 내용이 뭐냐면은 이 건강하게 수능 잘 보라고 지어 먹은 한약을 먹였는데 간이 십분의 일로 쫄아들어 가지고 사망한 경우예요.
안 할게 뭐 그래.
간은 기능이 많잖아요. 해독 기능과 무슨 기능 무슨 기능 하는데 그 기능을 못하니까 사망한 거죠. 근데 우리는 상식적으로 한약을 먹으면은 이 위장하고 간에 안 좋다는 걸 알고는 있어요. 저렇게 안 좋을지는 몰랐죠. 뉴스 이제 엠비씨 나온 건데, 그래서 한의사들이 한약을 대부분 모르고 그냥 대충 처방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이 한약은 절대 드시면은 위험하다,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그 정보를 여기에 일찍 나왔기 때문에 드리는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건강한 거 진짜 상식적인 거 한약 안 먹어본 사람이 없어요. 나도 먹어봤고 내 자식들도 네, 몰라요.
아니, 하, 한의사도 잘 몰라요?
그랬을 때 한의사들 예를 들어볼까요?
저 누군지?
제가 어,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제가 뉴스를 봤어요.
아니, 조카, 조카가 한의사니까.
십 년 전에 그 에스비에스 봤는데 그것이 알고 싶다. 뭐 나오냐면은 이 한약에 가장 많은 게 뭐냐면은 들어가는 게 녹용이에요, 녹용. 음. 녹용인데 녹용에 대해서 이렇게 아는데 한의사들이 녹용을 모르고 약을 조절해요. 아시죠? 그런 부분에서 된 건데 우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상식적인 거 시나브로 독서포럼을 통해서 이렇게 좋은 정보를 안다는 게 너무 흥-, 재밌는 것 같아요. 숨차요.
야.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부터는 피피티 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영상이
<laughs> 우리 못하겠다, 우리는.
어, 지금, 지금까지 그 양약협회 회장님이 나오셔서 한약의 중요성을 조은석 하면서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야, 야.
네. 어, 그, 뭐 보니까 그 자료가 거기 다 있는 내용 가지고 잘 정리했잖아요.